그렇죠.
그러니까 정부가 있고 그 밑에 법과 제도, 질서 이런 것들이 이게 지금 만들어져야 되는데 일단은 헌법부터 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되어 있고 미친 거죠.
네. 네. 미친 거죠, 그거는.
이건 무슨 무슨 그 신을 숭배하라고 되어 있고 제도와 질서라는 것도 뭐냐면 충성심 유도만 서민들에게는 충성심 유도를 해놓고 권력자들은 서민을 피땀 빨아먹고 그러니까 자기 자식은 군대 보냈는데 너 군복무 거기 힘드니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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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에 와서 쉬어라 해놓고 부대 병사는 집에 와서 집을 시키고 먹는 건 어땠습니까?
네. 네.
부대 환경이.
어, 북한 군 부대들이 그 생활 격차 수준?
음.
이게 천양지차예요. 네. 제가 한때 있었던 부대는 쌀밥을 먹으면서 잘 있었어요.
응.
네. 그 또 어떤 또 제가 부대를 많이 옮겨 다녔는데 어떤 부대는 뭐 옥수수밥도 없어서 못 먹고요.
네. 어.
네. 진짜 쌀밥, 네, 쌀밥을 먹는 부대는 일명 음.
쌀밥 먹는 부대는 무슨 부대예요?
조카 부대라고 하거든요.
조카 부대?
네, 그 사단장, 삼촌이 사단장, 뭐 <laughs> 뭔가 다 있어요. 줄이 다. 네.
완전 꿀보직 부대네?
네, 그 부대 자체가 꿀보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부대가 생활 수준이 좋다고 하니까 간부들이 자기 자녀들을 다 거기다 보내는 거예요.
어. 어.
그리, 그리고 얘네들이 그러니까 점점 생활 수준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카타 또 이렇게 우리 아들이랑 너희 같이 먹어라 하고 돼지, 돼지도 한 마리 시켜다 줄 거고
네. 그리고 다른 부대들 같은 경우는 진짜, 예, 과반수의 부대는 제가 건설 부대를 한번 가봤, 가봤던 적이 있는데 건설 부대 쭉 지나가면서 키가 백칠십 지나가는 애가 없더라고요.
조카 부대. <laughs> 자. 어. 어.
다 작아요, 키가. 제가 백칠십이 되지 않거든요.
응.
예, 근데 저보다 큰 애가 없더라고요.
야.
예. 예, 그걸 보면서 노동자 농민의 대부분의 자녀들은 이런 데 와서 군복무를 하고 진짜 뼈 빠지게 뼈를 깎으면서 군대를 하고 있는데 정말 충성분자라고 말로만 떠드는 그 권력층 집안 자녀들은 좋은 데 있다가 그냥 빨리빨리 좋은 루트를 타고 승진하고 있구나. 네.
그러니까 성현 씨가 말한 대로 평등을 외치고, 에?
네.
그다음에 어, 충성심만 높고 잘하기만 하면 어, 우리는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내세워준다라는 정책이 뭔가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은 빈부격차가 제일 심하고 권력자와 서민 간의 이런 괴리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런 것이 존재하는 북한입니다.
네. 네. 네.
자,
어, 보통 지들이 뭐 평범, 뭐, 뭐 공, 공정 이런 걸 떠들지 않으면 뭐 그런 대로 받아들일 것 같아요. 음, 고-, 공정 몰라요 사실. 그래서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공정에 대해서는 모르거든요.
음.
근데 지들이 자꾸 떠들면서 공정 공정 하다 보니까 아, 그게 공정이로구나 하고 제가 깨달아 버린 거예요 거기서.
아이고. 어.
네. 이게 과연 공정한, 그 교과서에서 나오는 공정과 정의, 이게 이건가?
아, 근데 성현 씨는 더 억울했을 것 같아요.
억울하죠. 네.
그러니까 사실 출신 성분 토대가 안 좋다는 것도 군대 가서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학교 때는 모르죠.
학교 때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부대에 그런 사관장이 하나 있었어요.
네.
제대할 때 됐는데도 입당을 못하는 거야, 사관장이.
네.
사실 우리가 군생활 하다 보면 사관장은 군인, 군인들이 모든 생활을 담당하다 보니까 본인이 똑똑한 사람이 사관장을 해요.
그렇죠. 네.
본인이 똑똑하지 않으면 뭐, 절대 못하는 게 사관장인데 제대할 때까지 입당을 못해서 우리가 하룻밤에 사관장하고 저하고 대열가 서기하고 여자애하고 셋이서 야, 그 대열가게는 문건이 있잖아.
네. 네. 네, 네.
밤에 털자, 우리 좀 보자.
네.
내 문건 좀 보자.
네, 네.
남포, 남포에서 온 사관장인데 그래서 밤에 들어가서 왜 입당을 못하느냐 하고 들어가 봤어요.
네. 네.
보니까 친할아버지가 월남했더만.
네.
그러니까 거기다 친할아버지 이름 쓰고 월남하고 딱 썼어요. 그러니까 행불이 아니고, 그러니까 대열가장이 그러더만.
네.
차라리 행불이면 더 좋대요.
네.
오히려 조금 낫대요, 출신 성분에서.
네.
근데 이건 월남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음 날부터 침대에서 안 일어나고요.
네.
어차피 나는 입당 못했고, 난 어차피 농촌으로 갈 거고, 난 어차피 이 사회에서 포기하고 살겠다.
아, 그렇죠. 네. 네.
이러는데, 야, 그게 안쓰럽더만.
그 적을 만드는 거죠.
적을만, 아, 그게 정답인 것 같아.
네. 정말 적을 만들죠. 네.
응.
그 할아버지가 뭐가 됐든 간에 그게 후대에게 무슨, 무슨 잘못이겠어요, 후대가.
그것도 삼 대까지.
네. 그 삼 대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네.
음.
근데 북한 체제가 유지되고 있는 가장 뭐 중요한 뭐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방법인과 동시에 적을 만드는 또 하나의, 네.
음. 그러니까 체제, 체제 유지가 되는 거지.
체제, 그 북, 네, 체제 유지를 하는 방법인과 동시에 적을 만드는 또 하나의 방 같은, 네, 양면성을 가진 거죠.
어, 그래서 군대 가서 지휘관도 할 수 없고, 첫 번째 후방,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두 번째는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아유, 근데 이 아무거나도 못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 다음에부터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죠. 제가 군 장교들도 이제 보거든요.
아, 아,
예, 제가 군복무 오 년 이렇게 또 탈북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지가 한 시점이 오 년 했을 때거든요. 네. 그 시점부터는 그냥 장교들 쭉 둘러봐요. 제가, 어, 내가 탈북을 결심한 게 과연 맞는가? 어, 이런 것도 보고, 어, 그리고 장교들을 둘러보면 그 사람들의 생활 처지가 한심하거든요.
음, 음.
열악하거든요. 네.
한심하죠.
한심하죠.
어,
네. 그래서 저는 사실 한국에 살러 왔던 게 아니에요.
음,
전 한국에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배고프고 힘들고 한 건 난 다 견뎌낼 수 있다.
음, 음,
모든 거. 근데 불공정은 내가 못, 못 견딘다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북한의 불공정을 좀 저는 좀 깨고, 깨고 싶었어요.
어.
네, 그래서 한국에 왔다가 전 다시 가려고 했어요. 한국에 살려고 왔던 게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럼 한국에 와서 그, 그 불공정 깬다는 것은 어떠한 그 어떤 계획이 있었나요?
어, 그 제가 전단지 봤던 그것들이 한 칠, 팔 년 정도 쭉 군복무를 했을 때는 이게 맞구나 하고 제가 생각을 받아들였어요.
음.
그리고 나는 전단지보다 더 신랄하게 북한을 비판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어요.
음, 그치. 아,
어, 이 사람들 진짜 맹목적인 충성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줘야 된다. 네.
북한 사람들은.
네. 근데 과반수가 어, 시골이나 이런 데, 탄광이라던가 이런 데서는요, 진짜 북한 노동당 체제가 조선 왕조 시대를 방불케 한다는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음,
임꺽정 시대를 방불케 한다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 임꺽정 영화를 못 보게 해요. 임꺽정, 네.
요즘에.
요즘에가 아니고 꽤 됐어요. 그게 임꺽정이라는 게 북한에서 여기 부수상까지 지냈던 홍명이라는 사람이 원작해가지고 한 거잖아요.
어. 그렇지.
네.
백정이.
노동당을 찬양, 노동당이 이렇게 우월하다고 만드는 영화인데 지금 현 시점에서 보니까 임꺽정 시대보다 더한 거예요.
어. 아니, 그리고 임꺽정이는 이게 뭐냐, 그래도 이 서민들을 동원해서 이, 어, 저기 관료들의 그 비리를 하고, 어, 뒤에서, 어, 그, 저 뭐냐, 어, 그 사람들이 물건을 뺏고 반항을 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러게. 네. 그니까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영화.
<laughs> 그렇지. 못 보게 해야지.
어. 그 반항의 싹이 튀, 튀어나오잖아요. 그 제가 이제 임꺽정 같은 캐릭터가 되는 거죠.
그렇지.
네.
임꺽정이. <laughs>
그 뭐 힘은 임꺽정보다 없습니다만 <laughs> 어쨌든 그런 캐릭터가 돼야 되겠다.
어?
어, 이 사람들을 뭘로든지 내가 진짜 바꿔야 된다.
아, 음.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왔었던 거예요.
성현 씨 있을 때는 자, 전단지는 봤어요.
네.
사실 전단지는 제가 군복마다 우리 사군단 해주에도 엄청나게 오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는 확성기는 안 들려요. 우리 쪽에.
저도 확성기 뭐 들어본 적 없어요.
아, 확성기는 못 들었어요. 어, 그러면 거기에서 그래, 나 임꺽정이 할게.
네.
어, 임꺽정이 돼서 그래, 니들이 굉장히 불공정하고 어, 일반 서민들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인지 음, 라는 것을 지금 알리겠다 하고 떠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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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북한에서 어떻게 그 dmz 넘어올 때까지는 어떠한 그 위험한 상황 같은 게 없었나요?
어, 제가 그 dmz 넘어가려고 한 삼 년을 제가 준비를 한 거예요.
삼 년을.
네.
근데 dmz 쪽에 민경부대 군복무했어요?
아니요, 전 저기 함경도 쪽에 있어서 어, 그쪽에 dmz 쪽에는 잘 몰라요, 제가.
그러니까 모르는데.
네, 모르는데 제가 운전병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형을 좀 많이 좀 다니는 거죠.
어. 예.
북한의 곳곳에 많이 다니다 보니까 초소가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데 초소가 있고 하는 것도 좀 기본적으로 알죠.
어. 어.
네, 알아서 어, 저는 원래 중국으로 갔다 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중국으로 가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뭐 중국에 가서 아는 사람도 없고 중어도 제가 한마디도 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어, 월 바다로 갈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
아. 어. 어. 삼 년, 삼 년 동안.
네, 삼 년 동안 어디로 도망갈까? 이게 어디로 빨리 갔다 올까? 네. 그냥 가면 땡 이게 아니잖아요.
어.
와야 하잖아요. 다시 돌아와야 하잖아요.
아니, 근데 여기 와서 임꺽정하고 다시 돌아가면 분명히 죽잖아. 각오하고.
제가 그래서 여기 dmz 딱 왔을 때 군인들이 철책 앞에까지 이제 가니까 군인들이 한 십여 명이 총 들고 저를 쫙 감쌌거든요.
음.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주머니에서 선글라스를 꺼냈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어, 군인들이 저 새끼 저 뭐 하는 거지 했겠죠.
왜?
근데 저는 얼굴 노출을 안 하려고 했던 거죠. 그냥 왔다가 왔다가 총알같이 갈 거니까.
아, 총알같이.
네, 뭐 여기 있어서 여기 최대 뭐 한 달, 두 달 정도 있다가 가려고 했으니까.
야, 그러니까 그 우리 새로운 임꺽정이라고 할게요. 어, 새로운 <laughs> 임꺽정이 계획은 삼 년 동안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군복무하면서 계획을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야, 근데 그, 그 계획은 사실 우리가 탈북이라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네,
저희가 삼국을 돌아서 중국을 통해서 와도 아, 갈까? 아니 위험해. 갈까? 내 가족은. 그죠?
네,
갈까 했다가 내가 그거 너무 생소한 길인데 이렇단 말이에요.
네,
사실은 탈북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그, 그런 고민의 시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만큼 그 계획을 치밀하게 더 잘 하지 않았을까?
네.
어.
그냥 혼자만 땡 하고 도망쳐서 오면요, 저에게는 그게 뭐 문제가 되지 않아요, 사실.
어. 음.
뭐 제가 뭐 산판 잘 뛰고, 네, 헤, 뭐 헤엄 잘 치고 하는데 뭐 어떻게, 뭐 저는 그냥 건강하니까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어요.
음, 산달. 어. 어.
네, 근데 어, 도망가서 그냥 혼자 사는 그 땅보다 누군가 가, 같이 뭐 친구라든가 고향이, 고향 사람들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살 수 있는 그 땅을 그냥 쉽게 벗어날 수는 없는 거죠.
그, 그게 탈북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쉽게 안 떨어지더라고.
네. 그 모든 진짜 인연들을 한 번에 끊어버리고 그럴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처음에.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냥 나는 부조리 알리고 간다 라는 생각으로 삼 년을 준비했어요.
네.
삼 년 동안 준비하면서 제일 먼저 준비하는 그, 그 계획, 준비라는 계획 안에는 뭐가 뭐가 들어가 있었어요? 처음에.
아, 처음에요?
지형을 알아야 될 거고.
그렇죠. 지형 처음엔 중국으로 가야 되나? 압록강 쪽으로 가야 되나?
어,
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디엠지는 처음에 엄두를 못 냈어요.
어, 어.
워낙 그 뭐 남북한의 군사 무력이 다 집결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 그 지뢰, 철책 이런 넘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엄두도 못 냈죠.
그렇지. 지뢰가 있고. 음.
근데 중국으로 가면 그게 계산이 안 맞는 거예요. 제가 갈 수도, 거기에 가서 확실한 누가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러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릴 거잖아요.
그치.
그게 한국까지 들어오는데.
어.
네, 그러면 전 두 달 정도 최고 이렇게 북한 땅에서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거 최고 두 달 정도 봤거든요.
계획에 두 달이네.
네, 두 달 이내 다시 돌아간다 이거였는데, 그래서 그러면 바다로 헤엄쳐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음.
네, 근데 바다로 헤엄쳐서 가려면 뭐 필요한 바닷가 지역 사람이라든가, 그리고 이런 뭐 그 북한 영화에서랑 보면 그 잠수복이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런 걸 좀, 그런 거 있어야 가기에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머구리. 그치.
맨몸으로 넘어가기는 네, 좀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장시간.
근데 그 산소통, 이거 잠수복 이걸 구할 수가 없어요.
어. 어. 예.
북한에서 통제품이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걸 못 구했어요.
응. 그것도 또 구하려고 해, 해, 하긴 해봤어요?
네, 구하려고 해봤고요.
이야, 엄청나게 계획했구나.
네, 그, 그러다가 마지막에 딱 이렇게 뇌를 치는 게, 아, 디엠지로 가야 된다. 네. 저기 등잔 밑이 어둡다고 내가 저기 무조건 뚫는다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
음.
디엠지는 디엠지인데 어디로 가야 되느냐가 이제 또 이제 중요하잖아요. 어느 계선으로 가야 되냐.
그럼 내가 지금 지키고 있는 처소도 아니고 지금 다른 지역에서 지금 이리로 와야 되는 거잖아.
네. 네. 네.
어.
그래서, 어, 최종 후보지를 하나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우연히 지도가 있어서 그쪽 지역에 지도가 있어 지도를 사진을 찍었어요.
지도를?
네.
아, 성현 씨가 내가 가려고 했던 그, 그 지역의 지도를 보게 된 거예요?
네. 네. 지역의 지도를, 그게 뭐, 거진 황해도 강원도 이 정도의 지도였어요. 그 구체적인 지역에 뭐, 그 축척 얼마 이게, 그게 디테일한 지도가 아니고 큰 틀에서 황해도, 강원도 이렇게 나오는 지도.
그래, 북한은 그렇지 뭐.
네, 그걸 찍었어요.
어, 어,
찍고 그 다음에 그 사진을 저장해 놓고 있다가 계속 외우는 거죠, 머릿속에. 아, 그쪽에 가면 뭐 있지?
어,
그래서 제가 북한의 지역을 쭉 보면 북한 지역의 어느 군 옆엔 어느 군이 있고 어느 리에는 어느 군에는 몇 개, 제가 넘어올 때 거기에 몇 개 리가 있고 이걸 대략적으로 다 알아요, 제가.
어, 어.
다 알아, 알았구나.
네.
다 알게 알아봤구나.
네, 그걸 다 알아봤죠. 아, 여기 군을 지나면 이 군, 이 군 지나서 어디로 가면 어느 지역이 나오고, 이거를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다 암기를 하고 떠났죠.